찬송가 오백오십이 장 아침 해가 돋을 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침 해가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우는 광음을 보람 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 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마지막으로 일 절 찬양하겠습니다. 아침 해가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구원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시편을 낭독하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시편 칠 편 팔 절부터 십 절입니다. 우리 주보 안쪽에도 나와 있습니다. 주님이 나의 행함과 모든 마음을 아시고 주님이 나의 인생을 돌보시고 지키신다는 고백입니다. 시편 칠 편 팔 절부터 십 절 우리 두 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이 시간 감사와 회개의 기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를 열어주신 우리 새해의 첫 주일 예배인데 주님 앞에 이 예배 가운데 한 해를 시작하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리시고 한 해 동안 주님께서 원치 않으시는 모든 죄악들을 다 미리 버려서 주님이 복과 은혜를 주시는 복들을 다 받을 수 있는 정결한 그릇 되어 주님 앞에 쓰임받게 해달라고 감사와 회개의 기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해를 주님께서 새롭게 열어주시고 주님 은혜 때문에 하나님 예배로 말미암아 하나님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의 하나님 은총 가운데 하나님 한 해를 시작하게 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의 모든 인생 주님 도우심 아니었으면 결코 시작할 수 없었을 우리 삶의 모든 여정 가운데 하나님 돌보시고 이끄심을 하나님 은혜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예배로 시작한 만큼 우리 인생에 아버지 버려야 될 모든 죄악들과 하나님 모든 더러움들 십자가 앞에 다 회개하고 그 구속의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 아버지 깨끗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과 우리 인생에 하나님 앞에 모든 모든 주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를 다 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은혜를 온전히 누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정결하게 주님이 이끄시는 온전한 은혜를 다 담아낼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돌보아 주시오며 죄악들을 다 버리고 새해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우울함과 모든 거짓된 것들과 모든 상한 심령이 주님 앞에 온전하게 회복되고 하나님 새로 회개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오며 주여 주님 앞에 완전하게 쓰임받는 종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사 절 밤낮 주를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새로운 찬양인데 우리 주가 주 되심을 모세를 모티프로 한 찬양인데 우리 함께 찬양하고 한 해 동안 모든 주어진 사명들 잘 감당할 능력 달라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내 손에 들려있는 내 손에 들려있는 지팡이 사용하셔서 주님만이 주 되심을 나타내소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힘을 주시고 주 이름만 높이게 하소서. 처음부터 다시 한번. 내 손에 들려있는 지팡이 사용하셔서 주님만이 주 되심을 나타내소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힘을 주시고 주 이름만 높이게 하소서. 다시 한번. 내 손에 내 손에 들려있는 지팡이 사용하셔서 주님만이 주 되심을 나타내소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힘을 주시고 주 이름만 높이게 하소서. 다시 한번 처음부터. 내 손에 내 손에 들려있는 지팡이 사용하셔서 주님만이 주 되심을 나타내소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힘을 주시고 주 이름만 높이게 하소서. 완악한, 같은 음으로 완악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는 자로 선하신 주 의지하여 살게 하소서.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주의 자녀로 주 이름만 따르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심 찬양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리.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심 찬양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심 찬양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할. 처음부터 다시 한번. 내 손에 내 손에 들려있는 지팡이 사용하셔서 주님만이 주 되심을 나타내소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힘을 주시고 주 이름만 높이게 하소서. 완악한 완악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는 자로 선하신 주 의지하여 살게 하소서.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주의 자녀로 주 이름만 따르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심 찬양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리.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심 찬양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서 목소리 높여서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심 찬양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리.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심 찬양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 다시 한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심 찬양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 마지막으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심 찬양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리라. 새 삶의 모든 영역들 가운데 감당해야 될 모든 문제들 속에 감당할 능력 주시고 주님 뜻대로 이끌어 주셔서 주님이 살아계심을, 주님이 이 가정, 이 사회, 내 이 나라, 내 인생 버리지 않으셨음을, 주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데 우리 인생 쓰임받게 해달라고 사명을 감당할 능력을 구하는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해에 감당해야 될 모든 문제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개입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하나님 돌보아 주시고 능력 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직장 가운데 하나님 헤쳐나가야 될 모든 길들이 산더미와 같고, 하나님 가정마다 하나님 막혀있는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이 맡겨주신 모든 하나님 감당해야 될 일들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주신 줄 알고, 주님이 허락하신 줄 알고, 주님이 기회 주신 줄 알고 하나님 아버지 잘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상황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위축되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철저하게 치열하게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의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직장의 모든 결정들 가운데 하나님 지혜롭게 하여 주시고, 사업과 연구와 학업과 하나님 모든 진로의 영역 가운데 고민하고 있는 우리 많은 성도들 주님 앞에 새 길을 얻게 하여 주시오며 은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이 하나님 건진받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맡겨주신 모든 일들 하나님 주님 안에 잘 행하기를 원하며 하나님 주님 앞에 영광되기를 원합니다. 이 가정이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가정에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한 해 동안에 하나님 주님 뜻 분별하기를 원하며 원하시는 일 하나님 충만히 행하는 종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 인생의 새해에 하나님 또 다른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다른 하늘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임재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은혜 주셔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은혜의 항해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이 다시 한번 하나님 거듭나고 하나님 주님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귀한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 우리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업과 모든 직장의 어려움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무너지지 않고 감당해낼 수 있는 거룩한 권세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체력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막힌 길이 열리게 되며 하나님 건진받게 되며 모든 음해와 하나님 아버지 모든 어두움 가운데 벗어나게 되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가정마다 하나님 내면의 모든 우울함과 하나님 모든 내면의 하나님 죄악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하나님 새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께서 주신 모든 사명과 하나님 열어주신 길 힘차게 달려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심 찬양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리라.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해 첫 주일 주님 앞에 예배로 이 새해를 시작하게 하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한 해 동안 주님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버티고 또 주님 안에서 누릴 수 있었는데 이 새해에도 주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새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한 해가 시작되기 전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내면의 모든 정결하지 못한 마음들과 모든 죄악들, 어두움들 하나님 속죄의 공로를 의지하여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다 내어놓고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의 은혜와 복을 가로막는 모든 것들 다 버려버리고 태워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정결한 그릇으로 준비되어서 한 해 동안 주님께서 쏟아부어 주실 은혜를 다 담아낼 수 있는 그릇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가정마다, 사업마다, 직장마다 감당해야 될 많은 일들 하나님 태산같이 많지만 하나님 여전히 주님 의지하여 하나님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구원하시는 은혜를 온전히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맡겨주신 줄 알고 하나님 이왕 해보는 거 잘해보기를 원합니다.
가정마다 은혜 주시고 또 사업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길을 열어주시고 모든 업무들마다 지혜 주시고 분별 주셔서 주님께서 이끄시는 길 따라 하나님 아버지 열매 거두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막힌 상황들 속에 온전함을 유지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 무너지지 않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하고 간구하며 치열하게 돌파해 나갈 때 주님께서 주신 영광 함께 보도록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오니 성령께서 조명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셔서 이 말씀이 우리의 생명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